봐봐. 봐봐 하니 쳐다보네. 아고 이뻐라.
일상아, 인형이 무슨 죄야? 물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.
인형은 예쁘게 봐야지. 멈추지 않는 우리 일상이.
제발 일상아. 인형이 이틀도 안 가서 꼴까닥 하겠네.
제발 좀 살려줘. 그래, 다리부터 해치우자.
흔들어 흔들어. 어? 멈췄네? 그래, 흔들어 흔들어.
일상아, 너는 정말 힘이 장사인 것 같아. 그렇게 큰 인형을.
너 커서 뭐가 될래? 발부터 맛보는 우리 일상이.
일상아, 일상아, 엄마 봐봐, 봐봐. 일로 와봐. 일상아, 일상아, 일상이 밥 줄까? 엄마 밥 줄까?
일상아, 인형 묻으려고 땅 파는 거야? 덮어 덮어. 언제까지 파나 보자.
삑삑삑삑 소리.
인형이 무슨 죄야? 인형 하나 가지고 끝장을 보는구나. 소파에도 올라오고. 그래, 그래. 재밌게 놀아 계속. 잘 놀고 건강하게만 자라다오. 아프지 말고. 알았지?
일상아, 너도 말했으면 좋겠다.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네.
일상아, 일상아, 엄마 봐봐. 엄마 봐. 일상아, 일상아, 엄마 봐봐. 엄마 간식 줄까? 엄마 간식 줄까? 응? 응?
여러분, 쪼꼬미 때 일상이 잘 보셨나요?
일상아, 일상아, 여기 봐봐. 여기 봐봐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